여러분, 수도와 샘은 어떻게 다를까요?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죠. 그런데 그 물은 어디서 오는 물일까요? 수도는 큰 물탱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연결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아무리 오래 써도 물이 계속 나오죠. 그럼 반대로 수도관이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 아무리 돌려도 물이 안 나오겠죠. 연결이 끊어졌기 때문이에요. 수도는 스스로 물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. 연결되어 있을 때만 물이 나와요. 그런데 수도보다 더 신기한 물이 있어요. 그것은 바로 샘이에요. 샘은 수도관도 없고 누가 틀어주지도 않는데 땅속에서 계속해서 물이 솟아나요. 비가 안 와도 사람이 손대지 않아도 졸졸졸 물이 멈추지 않아요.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수도 같을 것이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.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? 하나님이 우리 삶의 근원이 되시겠다는 뜻이에요. 사람에게서 오는 도움은 끊어질 수 있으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공급은 끊어지지 않아요. 하나님과 연결되면 우리는 샘 같은 사람이 돼요. 만약에 핸드폰을 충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? 배터리가 다 닳아서 쓸 수 없겠죠. 아무리 처음에 가득 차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꼭 닳아요. 아무리 좋은 배터리라도 스스로 계속 쓸 수는 없어요. 우리 마음도 그래요. 내 힘으로만 참고 내 생각으로만 버티면 어느 순간 이제 힘이 없어요. 이제 못하겠어요. 지쳤어요. 이렇게 말하게 되죠. 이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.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런 순간이 와요. 하지만 문제는 그때 어디로 가느냐예요. 그런데 콘센트에 계속 꽂아두면 어때요? 계속 사용할 수 있겠죠? 왜요? 전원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내 힘만 붙잡고 산다면 그건 배터리와 같아요. 언젠가는 꼭 닳아요. 하지만 하나님과 연결된 삶은 샘 같은 삶이에요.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공급되지요.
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앞부분에는 메마른 곳에서도 너를 만족하게 하며 라는 말이 함께 나와요. 이 말은 항상 좋은 일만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. 메마른 곳도 있다는 뜻이지요. 힘든 순간도 있다는 뜻이에요. 그런데 중요한 말이 이어져요.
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.
즉, 상황은 힘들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새 힘을 공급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죠. 샘은 자기만을 위해 존재하지 않아요. 솟아난 물은 반드시 흘러가 주변을 살려요. 흘러가서 풀도 살리고 꽃도 살리고 사람도 살려요. 하나님은 우리가 샘 같은 사람이 되기를 원하세요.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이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존재를 의미해요. 샘 같은 사람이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힘을 받아 자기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살리는 사람이에요. 그럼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요? 누군가의 생명을 직접 구하는 영웅만을 뜻하지 않아요. 누군가를 다시 웃게 하고 다시 힘내게 하는 사람이에요. 예를 들면 힘들어 보이는 친구 옆에 같이 있어주는 것, 또 속상한 친구 말을 조용히 들어주는 것, 그리고 친구가 넘어졌을 때 괜찮아? 라고 말해주고 틀렸을 때 다시 해도 돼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어때요? 여러분은 하나님과 잘 연결되어 있나요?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당신을 하나님은 샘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오늘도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세요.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. 그러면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.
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.